야구는 지지리도 못하면서 교회는 무슨. 너 매일 새벽에도 교회 간다며? 그럴 시간 있으면 방망이라도 한 번 더 휘둘러. 맨날 아웃만 당하지 말고.
왜 틀린 말도 아니구만. 언제쯤 우리 이기쁨 선수가 안타 치는 걸 볼 수 있으려나?
이기쁨이 안타 치면 그건 기적이지 기적. 티비 특종에 나올 일이야. <laughs>
아, 씨. 아유, 열받아.
기쁨아, 엄마 들어간다. 진정 좀 됐어? 이제 말해봐. 왜 싸웠어?
아, 애들이 무시하잖아요. 맨날 아웃당한다고. 교회 갈 시간에 연습이나 하래요.
속상했겠네.
완전 열받아.
그래도 주먹질은 좀 말로 풀지 그랬어.
다음부터는 조심할게요. 근데 엄마, 기적이 진짜 있어요?
기적?
애들이 내가 경기에서 안타를 치면 기적이래요.
그야 당연히 기적은 있지. 기적이 없으면 기적이라는 말이 왜 생겨났겠어?
그런가?
성경에도 기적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너도 매일 자기 전에 성경 읽으니까 잘 알지?
성경에 나오긴 하지만 실제로는 본 적이 없잖아요.
엄마는 경험해봤어.
진짜요?
진짜지 그럼? 네가 바로 엄마의 기적이야.
에이, 그게 뭐야.
진짜야. 기쁨이 너 낳은 거 사람들이 다 기적이라고 했어. 의사가 엄마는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아기를 낳을 수 없다고 했거든. 병원을 다섯 군데나 찾아다녔는데 다들 안 된다고 했었어. 그런데 아빠랑 엄마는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기다렸지. 그리고 널 낳은 거야. 하나님이 주신 기적이지?
에이,
시시한 것 같아? 그때 엄마랑 아빠가 기적을 베풀어 달라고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할머니는 또 얼마나 좋아하셨게. 그래서 네 이름도 기쁨이잖아. 세상의 기쁨, 하나님이 주신 기쁨, 이 기쁨. 어? 아빠 오셨나 보다. 어서 나와.
기적이 진짜 있다고?
어이 이기쁨, 내일부터 서울 지역 예선 시작이라며?
음, 이번 대회에서 우승해야 전국대회에 나갈 수 있어.
걱정 마, 우승할 거니까.
어, 윤지민 자신감 백 퍼센트 충전인데.
너네들 꼭 응원하러 와야 돼.
당연하지. 육 학년 치어리더 누나들 보러 꼭 물론 반드시 가주셔야지.
하여간.
정찬우, 너도 좋으면서 괜히.
아니거든.
맞거든.
아니거든.
맞거든.
아니거든.
맞거든.
아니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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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빠!
오호, 기쁨, 기쁨, 이기쁨. 연락도 없이 여긴 웬일이야? 오늘 훈련 안 했어?
내일부터 서울 지역 예선 시작이라 오늘은 훈련 없어요.
그래? 그럼 집에 가서 쉬지 왜 왔어? 내일부터 경기 뛰려면 힘들 텐데.
전 어차피 짐이나 옮기고 경기는 나가보지도 못할 텐데요, 뭐.
왜? 누가 알아? 너한테도 기회가 올지.
에휴, 기대도 안 해요. 기회가 온다고 해도 어차피 또 아웃이나 당할 텐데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너라고 맨날 아웃만 당하라는 법 있겠니? 학교에서 훈련 많이 했잖아. 매일 새벽 예배 마치고 아빠랑도 열심히 했고 기회가 오면 틀림없이 잘할 수 있을 거야.
진짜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될 거야. 기운내 아들.
Thank you 아빠. 그런데 아빠, 아빠도 기적이 있다고 믿어요?
그럼 당연하지. 기적이 있으니까 기적이라는 말도 있지.
에이, 엄마랑 똑같이 말하시네.
넌 안 믿어?
저는 잘 모르겠어요.
기적은 믿는 사람한테만 일어나는 거야. 기적을 믿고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사람한테만 나타나는 거라고.
정말요?
정말일걸?
에이.
네가 바라는 기적이 있다면 간절히 기도하면서 기다려봐. 물론 기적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도 해야 하고.
기도도 열심히 했고 노력도 했다고요.
그래? 그럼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네. 너무 서두르지 마. 하나님이 적당한 때에 기적을 이뤄주실 거야.
나한테도 진짜 기적이 일어날까?
전국 초등학교 야구대회 서울지역 예선 첫 경기, 앤프랜즈 초등학교와 수성초등학교의 경기가 열리고 있는 서울 야구장입니다.
오늘은 앤프랜즈 초등학교의 윤성민, 윤지민 남매 선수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윤성민 선수 홈런입니다. 역시 윤성민! 윤지민 삼 루타! 앞서 나가는 앤프랜즈 초등학교입니다. 앤프랜즈 초등학교가 사 강에 진출합니다.
다녀올게요.
기쁨! 기쁨! 이기쁨! 아자 화이팅!
기쁨아, 경기장에서 보자.
안 와도 돼요. 어차피 경기에 나가지도 않을 텐데 뭐.
무슨 소리? 혹시 알아? 오늘 네가 바라는 그 일이 일어날지?
내가 바라는 일이요?
어서 가, 어서. 늦겠다.
진짜 오늘 기적이 일어날까?
드디어 결승입니다. 앤프랜즈 초등학교 대 목성초등학교, 목성초등학교 대 앤프랜즈 초등학교의 경기 기대됩니다.
아, 오늘도 앤프랜즈 초등학교는 윤성민, 윤지민 남매가 잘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앤프랜즈 초등학교가 수비에 들어갑니다. 안타입니다! 아웃! 아웃입니다! 앤프렌즈가 앞서갑니다.
역전입니다! 앞서가는 목성초등학교!
안타! 안타! 구 회 초 목성초등학교의 마지막 공격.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만 남은 상황입니다. 타석에는 홈런 타자 신주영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신주영 선수는 결정적인 순간에 잘해주는 선수죠. 여기서 홈런 하나만 쳐주면 한 점 더 앞서갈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앤프랜즈 초등학교 투수 공을 잡고 던집니다. 쳤습니다. 윤성민 선수 그 공을 또 잡아내네요.
아, 윤성민 선수 착지할 때 발목을 심하게 삔 것 같은데 아, 크게 다치지 않았는지 걱정되네요.
큰 부상이 아니어야 할 텐데요. 어쨌든 쓰리아웃. 이제 칠 대 육으로 한 점 뒤지고 있는 앤프랜즈 초등학교의 마지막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 점수는 칠 대 육. 한 점 뒤지고 있는 앤프랜즈 초등학교의 윤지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윤지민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가야 할 텐데요.
공 던지는 투수 윤지민 칩니다. 안타! 세이프! 삼진 아웃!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목성초등학교 투수 정말 대단합니다. 초등학교 경기에서 보기 힘든 변화구를 계속 던지네요. 아, 이대로라면 목성초등학교가 우승하겠는데요.
이제 아웃 하나면 경기는 끝! 앤프랜즈 초등학교는 이번에 나올 사 번 타자 윤성민에게 기대를 걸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성민이 발목이 어떻게 됐다고?
아까 공 잡으면서 넘어질 때 발목에 금이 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성민이 대신 내보낼 만한 선수도 없는데.
저 감독님, 제가 추천해도 될까요?
뭐? 누군데?
사 학년 이기쁨이요. 평소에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꾸준히 연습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최근에는 스윙 폼도 아주 좋아졌고요. 기쁨이라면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래? 음...
좋아, 가서 이기쁨 불러와. 너에게 기회를 주겠다. 홈런을 치면 역전 우승까지 가능해. 할 수 있겠지?
홈, 홈런이요? 제가요?
자신 있게 휘둘러. 공을 마지막까지 잘 보고. 알았지?
자, 부상당한 윤성민 선수, 다른 선수가 나왔습니다만 저 선수 대체 누구죠?
어, 글쎄요. 못 보던 선수인데요?
중요한 순간에 나온 선수라면 보통이 아닐 텐데.
아, 그동안 숨겨왔던 선수일까요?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저 기쁨이 아니야?
헐, 이게 웬일이야?
응원이나 해. 쟤 표정 완전 멘붕이야.
사랑해요 이기쁨, 우유 빛깔 이기쁨, 홈런 쳐요 이기쁨. Do right.
채, 저럴 줄 알았어. 감독님은 왜 이 중요한 시점에 왜 아웃 전문 타자 이기쁨을 내보내신 거냐고.
이기쁨, 이기쁨, 이기쁨.
기쁨아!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예수님만.
기적은 믿고 바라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거야.
좋아, 던져봐. 내가 받아 쳐주겠어. 나도 기적이 될 수 있다고.
투수 공을 잡고 던집니다. 홈런! 홈런입니다. 끝내기 이 점 홈런. 앤프랜즈 초등학교의 우승입니다.
기쁨아! 뭐하고 있어? 빨리 돌아야지!
어, 어, 어? 어, 어, 어. 이날 난 네 번째 내 심장 소리를 들었다. 그리고 내 생애 첫 기적을 경험했다. 내가 홈런을 날리다니? 엄마 아빠 말씀이 맞았다. 기적은 바라고 기도하고 준비하는 사람 앞에 하나님이 생각하신 적당한 때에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을. 기적은 진짜로 있다. 없으면 기적이라는 말이 왜 생겼겠어? 그치? <laughs>
우리가 즐거운 이유 바로 바로 Jesus. 우리가 즐거운 이유 바로 바로 예수님. 사랑해요. 목소리 높여 예수님만.